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팔백구십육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현재, 현재, 현재를 보면은, 어, 지금은 이재명 정부, 또 이재명의 나라, 이재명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아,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아, 이재명의 권력을 견제할, 어, 어떤 기구, 견제할 정당, 지-, 견제할 사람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어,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할 수밖에 없고, 절대 권력은 독재화되고 전제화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두면은 그게 그 사회가 발전하는가? 그 사회는 타락합니다. 근데 그 사회가 타락하는 부분은, 아, 타락을 시키는 자들도 문제가 있지만은 타락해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관하고 방치하고 무관심에, 무관심했던 모든 자들의 공동의 책임인 것입니다. 이재명만의 책임이 아니고, 아, 어떤 나라의 독재자만의 책임이 아닙니다. 그 나라의 그 공동체에 함께 그 시대, 그 시점에 한, 함께 있었던 모든 자들의 공동 책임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도 향후 삼 년이 될지 오 년이 될지 그게 몇 년이 될지 모르지만은 이재명의 나라가 만약에 독재의 길로 계속 간다고 해서 오 년의 결과가 독재자 이재명이 되었을 때는 그 책임이 이재명 개인에게만 있는 게 아니고 이재명 그 정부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그 외에 있는 모든 그 사회에 생활하는 구성원 모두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권력은 헌법의 삼권을 분립하라 했는 것도 바로 권력을, 권력의 부패와 독재를 감시 감독해가면서 밸런스를 유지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그 삼권이 분, 분립이 되어 있습니까? 삼권이 하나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걸 견제할 기구, 국민의힘당이 지금 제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당이 제정신을 못 차리기 때문에 지난 대선에서 졌습니다. 지금도 제정, 앞으로도 보면은 국민의힘당은 내년 유월 또 총, 어, 지방선거에서도 참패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앞이 안 보이니까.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금부터 국민의힘당이 정신을, 내분을 수습해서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어떻게 됩니까? 국민의힘당이 왜 내분에 휩싸여 있습니까? 리더, 지도자가 없습니다. 두 번째, 마스터 플랜, 비전이 없습니다.
국민의힘당은 이미 윤석열 정부에서 국가 통치 철학과 비전이 없습니다. 제가 여의도연구원장 그 주요 핵심 인사들에게 윤석열 정부의 마스터 비전, 비전이 없다. 국정 철학이 없다. 빨리 세워라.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도 못해요. 하려고 노력도 안 했습니다. 그런 자들이 아, 지금 반대 정치를 한다고 대립각에 서 있는데 뭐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 우파 국민들도 국민의힘당 가서 이놈 저놈 욕을 할 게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국민의힘당은 아, 이재명 정부가 가야 될, 가는 방향을 지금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아, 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신념대로, 죄가 있으면은 그 죄가 있다고 판결하는 판사를 규탄하고 탄핵하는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 사회, 그런 사회로 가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합니다. 지금, 아, 대북 풍선을 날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그분들 보면은 자기 가족이 지금 북한에 납북이 돼 있습니다. 수십 년이 흘렀지만 그 가족 생사도 모릅니다. 그분들이 북한에다가 풍선을 날리면서 북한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탈북해왔던, 자유를 찾아서 탈북해왔던 많은 탈북자들이 풍선을 날리고 있습니다. 왜? 그 어둠 속에서 살아봤기 때문에 북한 정부의 개방과 변화를 추구하면서 보냅니다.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 문재인 정부에서도 그게 압박하고 못하게 하니까 위헌 소송에서 헌재에서도 이거 막는 행위는 표현의 자유, 위헌적 소유가 있다 했, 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정부가 또 시도합니다. 완전히 막겠다. 법이라고 하는 법은 모든 걸 동원해서 막겠고, 그게 안 되면 새 법을 만들어서도 막겠다는 게 이재명 정부입니다. 이거는 전 세계 자유민주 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사항입니다. 표현의 자유. 아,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제일 소중한 가치가 표현의 자유입니다. 표현의 자유는 미국 수정헌법 일 조에서도 어떤 다른 법안을 만들어서라도 표현의 자유는 억압해서는 안 된다 그랬어요. 그만큼 민주국가에서는 개인의 표현의 자유는 소중한 것입니다. 가치 있는 것입니다. 그걸 막겠다고 하는 것은 이게 이제 민주주의 포기하겠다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국민의힘당이 이들과 싸워야 안 되겠습니까? 두 번째, 저는 그래요. 아, 대북 전단 날리는 거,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시대가 변해감에 따라서 우리 대북 북한의 개혁과 개방을 생각하는 분들도 보다 실효적인 것, 효과적인 것, 이런 것을 더 연구해서 그런 방법으로도 한번 구사해 보는 것도 옳지 않은가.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대북 풍선 날리는 그분들과 끊임없이 대화하셔갖고, 어, 지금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접경 지역에 살고 있는 많은 분들이 이 대북 풍선으로 좀 불안감도 있고 하니까 이런 방법은 어떻겠습니까? 이런 방법은 정부가 좀 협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야지 법으로 무조건 억압을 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내 목숨을 바쳐서라도 나는 하겠다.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왜? 그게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자기의 신념, 개인의 신념, 신념을 그게 정치적 신념일 수도 있고 양심의 어떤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그걸 타인이 법으로 억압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목숨을 바쳐서라도 뭔가 실행하는 것은 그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가는 것은 극단적 최후적 방법이기 때문에 정부는 그런 분들하고 끊임없이 소통해가면서 표집법을 찾아내는 그런 일을 해야 된다. 그게 바로 선진화된 나라고 합리적인 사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가면 갈수록 많이 나타날 것인데 우리 국민의힘당이 빨리 좀 정신을 차려야 된다. 그래서 오늘 국민의힘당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고 마칩니다. 아, 내분을 정리하라. 내분 정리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국민의힘당 백칠 명 놓고 보면은 아, 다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입니다. 누가 낫습니까? 나은 자 누가 있습니까? 철수가 낫습니까? 조경태가 낫습니까? 누가? 권성동이가 낫습니까? 나은 자 누가 있습니까? 국회의원 배지된 자 중에 내가 월등하게 낫다. 나경원? 윤상현? 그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 우리는 우리 백칠 명 모두가 부족한 존재다. 그래서 우리 부족함을 서로서로 인정하면서 서로서로에 대해서 비난은 하지 말자. 아, 이렇게 얘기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뭉치자. 그 뭉치는 이유는 뭐냐? 바로 아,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독재 정부로 가, 가서는 안 된다는 그런 신념을 갖고 뭉치자. 아, 이래도 하나의 뭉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습니까? 두 번째, 이재명 정부에서 거짓말하고 뭐 사기치고 가짜뉴스 퍼뜨리고 하는 이 진짜 반민주적 일을 하는 집단이 많지 않습니까? 뉴스타파 같은 그런 언론 같지 않은 언론에 대해서는 싸우자. 싸워서 국민에게 알리고 해서 더 이상 이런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이런 언론 같지 않은 언론은 존재할 수 없게 만드는 이런 정의로운 일.
이런 일에 우리의 총력을 기울이자. 그러니까 뭐냐? 정치는 명분 싸움입니다. 아, 국민이 마땅히 해야 되고 이 사회에 마땅히 가야 될 방향으로 아, 어떤 명분을 세워서 하나하나 싸워간다면 국민이 박수를 보냅니다. 일단 일 번, 지지자가 박수, 박수를 보냅니다. 이 번, 아, 중도층이 박수를 보냅니다. 삼 번, 비록 이재명의 표를, 표를 찍었다 할지라도 아, 국민의힘당이 합리성이 있고 가는 방향이 옳다면은 국민의힘당이 힘을 실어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인간 사는 세상, 사람 사는 세상에 그게 하나의 정리고 정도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민의힘당이 모든 걸 극복해서 가는 길은 쉽다. 아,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아, 박근혜 탄핵, 윤석열 탄핵에 대해서도 아, 정리할 수 있는 용감한 아, 정리의 수법이 있어야 됩니다. 탄핵에 찬성하고 탄핵에 반대하고, 아, 그랬다 그래서 찬성한 사람은, 탄핵에 찬성한 사람은 악인이요, 탄핵에 반대한 사람은 영웅이요, 그런 이분법적인 논리로도 이게 하나 해법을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지금은 모든 상황이 끝나 있고, 그 끝난 것은 어떻게 끝났냐면 패족으로 끝났어요. 패배한 족속들로 패족으로 끝나 있기 때문에 패족이 되었으면은 치열하고 뭔가 자기의 모든 가죽을 벗겨내는 혁신적 자기 비판, 자기 성찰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어떤 새로운 길로 가야 될 방향이 나오는데, 지금 국민의힘당은 그런 치열한 자아반성도 없고 자기 혁신도 없으니까 방향이 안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의힘당이 진짜 뼈를 깎는 자기 각성을 할 때 길이 보인다, 빛이 보인다, 아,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국민의힘당을 해산해라, 너희들은 해산해야 변화가 있다, 이렇게 끊임없이 비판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 본질은 뭐냐? 개혁을 해서 제발 정신을 차리는 거야. 어? 개혁을 해서 정신을 차려라. 그래야 너희들 당을 위해서뿐만 아니고 이 사회와 이 국가를 위해서 또 너희들이 정신 차리는 것이 바로 유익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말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 지금 이 정치 지형에서 다른 대안이 없잖아요. 다른 정당이 없습니다. 민주당의 독주와 독선을 막을 정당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정신을 차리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저 인간들이 다 배부른 돼지들이 돼갖고 이 저 옳은 말을 듣고 행할 줄 모르, 모르고 있으니까 답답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라볼 건 국민의힘당밖에 없지만은 어느 날 궁적변 변적통이라고 도저히 이런 이런 말, 이런 이런 노력을 끊임없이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서 변화가 일어나지 안, 안 될 때는 그때는 바로 민심이 변혁을 이끕니다.
국힘당이 변혁을 이끌지 못하면 민심이 변혁을 이끄는데 그때는 그 비용이 많은 비용이 든다는 것. 그것 때문에 항상 우려하는 것입니다. 만인 대 만인의 투쟁으로 흐르고 그 제도가 기능을 작동하지 않으면은 만인 대 만인의 투쟁으로, 그래서 끝내 국민들이 치르지 않아야 될 피해 어떤 대가를 치르고 많은 자본의 대가를 치르고, 그래서 사회가 한 번은 쑥대밭이 되고 난 뒤에 다시 이제 자정의 길로 가는 이런 어떤 최악의 길로 갈 수도 있다. 이런 말을 끊임없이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역사가 늘 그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그래도 국민의힘당 개혁하라는 것입니다. 늦지 않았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 국민의힘당. 정신 차려라. 그래서 오늘 제목은 국힘당 그래도 늦지 않았다. 막 이렇게 해놓으면은 무슨 말인지 찾아서 들어와 보면은 알 수 있다. 국힘당 그래도 늦지 않았다. 제가 이런 말 하면은 많은 지식인들이 저 말도 안 되는 소리 계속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국, 국힘당은 그냥 그대로 무너뜨려야 된다. 이렇게 다들 그런 말을 합니다. 왜? 하도 하는 짓이 보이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제발 정신 차리게 바라고, 다 하심하고, 아, 내가 내다 이 감투 생각하지 말고, 다 백의종군하는 그런 자세. 국민과 함께 백의종군하겠다. 아, 권력이 어, 자유민주적 상태로 작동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국민의힘당 백칠 명 국회의원들은 백의종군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모두가 행함이 그렇게 행한다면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 어제 밤에는 우리 김호준, 우리 강재영, 아, 두 젊은 친구들이 아, 밤을 새웠습니다. 그 두 청년에게 아, 하나님의 은총이 아, 있으시길 아, 기도드립니다. 우리 송아재 변함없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경님, 각치님, 우리 아군스파이 파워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